울세라와 어, 우리가 써마지 시술을 할 때 우리가 통증을 많이 느끼게 돼서 그것 때문에 이제 마취크림을 바르거나 그렇게 또 안 되면 국소 마취를 하거나 수면 마취를 하게 되는데요. 이 세르프는 특수하게 제조된 펄스가 사이사이 나오면서 중간중간에 짧, 짧게 그 쿨링 장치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통증 없이 우리가 시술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. 어, 하실 때 약간의 그 열감이 조금 생기는 하다가 중간에 그 쿨링 가스가 나오면서 그런 통증이 없어지게 돼서 그냥 편안하게 시술 받을 수 있고 하면서 약간 어떤 경우는 주무실 수도 있는 그런 어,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세르프 팁의 경우에는 어, 스파이더 패턴으로 만들어지고 조금 팁 자체가 좀 커졌습니다. 해서 그 커진 팁을 통해서 에너지를 좀 더 많이 전달할 수 있고 어, 그게 스파이더 패턴이라고 해서 어, 거미줄처럼 이렇게 서로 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어떤 한 곳에 집중돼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골고루 퍼져서 이렇게 넓은 면적으로 골고루 나오기 때문에 또한 이런 어, 국소적인 화상을 입거나 그러신 것 없이 어, 편안하게 시술 받을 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. 이번 봄에는 우리가 그동안 겨울 내내 어, 처졌던 그런 처짐과 주름, 어, 모공, 어, 잔주름 이런 것들을 치료할 수 있도록 그 세르프를 이용해서 이 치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세르프 자체의 특징은 어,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두 가지 어, 주파수를 이용해서 얕은 피부 얕은 층과 어, 피부 피하지방층과 근막층에 있는 어, 그런 콜라겐까지 다 리모델링해서 어, 치료를 해주시면 우리가 울세라나 써마지가 어, 치료해왔던 그런 영역까지 다 같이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어, 장점이 있는 장비가 되겠습니다.